아멘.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좌우 앞에 분들과 인사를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어, 또 한 주간 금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새벽을 마무리 짓는 금요일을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들 가운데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그런 기대를 가지고 말씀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입니다. 오늘은 전쟁에 대한 내용이죠. 어, 우리가 이제 역사서를 다루고 있습니다. 역사서는 시간의 자취를 다루는 겁니다. 어, 시간 속에서 일어났던 어, 사건들을 다루는 것이고, 이 시간 속에 역사했던 사건들은 항상 사람이 중심이죠. 거기서 이제 사람이 어떤 일들을 하는가, 이것들이 이제 기록된 것이 이제 역사가 되겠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 어, 앞에서는 사람들이 움직이지만 이 사람을 통해 움직이시는 역사의 진보, 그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이 이야기들이 이제 성경에 기록돼 있고, 이것이 바로 역사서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 역사의 이제 내용들이 나올 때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인간의 인류사는 전쟁사다. 그러니까 인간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다. 부패하고 패역한 죄로 가득한 인간 속에서 나오는 것이 결국은 폭력과 전쟁이고, 그래서 인간의 역사를 훑어보면 전쟁의 역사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회자됩니다. 그럴 정도로 인류사는 전쟁으로 많이 얼룩져 있는데, 오늘도 이제 전쟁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근데 오늘 이 전쟁은 좀 색다른 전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전쟁의 주인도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전쟁을 통해 뭘 하실까? 오늘 그 부분을 같이 살펴보는 겁니다. 오늘 이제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나옵니다. 일 절에 보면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사무엘의 말은 전파되고 전쟁은 이 땅에 벌어지고 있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싸우는데 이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붙었어요. 붙었는데 이스라엘이 지게 됩니다. 사천 명가량이 이제 죽게 되죠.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군인들이 죽어나가니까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 전쟁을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 연구하다가 뭘 가져오기로 결정을 합니까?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궤가 우리에게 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승리할 수 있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해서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오는데, 이것을 하나님의 궤를 섬기고 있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같이 오게 되죠. 그래서 전쟁통에 같이 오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가 들어오니까 이스라엘 군사들이 용기 백배해서 와 하고 이제 땅에 소리를 지릅니다. 어, 엄청난 이제 함성이 들리는 거죠. 블레셋 군사들이 이게 뭔 일인가 하고 예, 생각하다가 야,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궤가 들어왔다. 하나님의 신이, 저쪽의 신이 이스라엘 신이 들어왔다. 저 신은 애굽을 이긴 신이고 광야의 모든 기적을 일으킨 신이고 홍해를 가른 신, 이거 다 알고 있었어요. 고대 근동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두려워하던 이 블레셋 군사들에게 그 장군이 하나가 일어나서 너희들 그렇게 쫄 필요 없다. 지금으로 얘기하면 쫄 필요 없다. 두려워할 필요 없다. 우리가 더 용기를 내자. 저들이 저들에게 우리가 저들이 우리의 식민지였는데 우리가 저들의 종이 될까? 그렇게 하지 말자. 용기 내어서 싸우자 해가지고 기죽은 블레셋 군사들의 기를 살리고 용기를 북다, 북돋아 가지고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예, 이스라엘의 예상과는 다르게 참패를 당합니다. 패전을 하게 되어 삼만 명가량의 군사들이 도륙을 당하고 죽게 되고 이제 패전해서 도망가게 됩니다. 도망가면서 이제 다 흩어지게 되는데 이 소식이 실로에 전해지게 됩니다. 패잔병에 의해서 전해지게 돼요. 그래서 성에 들어가는데 베냐민 사람 쫓겨간 군인 중에 한 사람이 실로 성읍에 들어가면서 소리를 치죠. 패전했다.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다. 다 그냥 아주 슬피 울며 일을 가는 거예요. 막, 막 괴로워하는 거예요. 불, 울부짖는 것이죠. 어, 가장 중요한 옥새를 빼앗겼다, 뭐 이런 거랑 똑같아요. 우리나라에 어, 우리 옥새가 빼앗겼다. 옥새 뭐 이런 거죠. 나라가 망했다 이거예요. 막 울부짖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가 어, 사람들이 울부짖으니까 이제 궁금하죠. 그러면서 마음이 조마조마한 거예요. 전쟁통에 나간 하나님의 궤가 어찌 될런가 이제 조마조마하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울부짖는 소식을 들으면서 점점 불안해지는 거예요. 자, 근데 거기에 엘리에 대한 이야기가 하나 소개되고 있죠. 반복되는 얘기. 가장 결정적인 순간마다 엘리에 대한 얘기가 하나씩 나오는데 반복돼요. 근데 내용이 똑같아요. 십오 절이죠. 사 장 십오 절 한번 볼까요? 시작. 그때 엘리의 나이가 구십팔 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계속 매장마다 반복이 되죠. 무슨 복선을 깔아놓은 그런 말씀이라는 게 이해가 되죠. 이제 예, 나이가 많았다. 앞에 계속 얘기했습니다. 얘기 굳이 안 해도 돼요. 근데 이 얘기를 듣는 거예요 지금. 이런 얘기들이 흘러오고 하나님의 궤를 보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궤를 보내서는 안 되는데 보냈고 어, 눈이 어두워졌다. 이게 영의 눈이죠.
눈이 어두워졌네. 이게 눈이 어두워졌다고 사람이 눈이 어두워졌다는 걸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해 성경에서 그러지 않아요. 뭔가 암시하는 거죠. 영이 어두워졌고 판단력이 어두워졌고 하나님의 것과 인간의 것을 구별하는 것이 흐려지기 시작했고, 결국은 진중에서 달려온 도망온 도망자가 엘리에게 소식을 전하는데 어, 블레셋에게 패망했습니다. 패전했습니다. 큰 살육이 일어났고 당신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었습니다. 현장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뭘 전해요? 그래서 모두 뺏겼습니다. 하나님의 궤도 뺏겼습니다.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사십 년이었더라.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 엘리가 이제 충격받는 거죠. 그래서 깜짝 놀라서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이제 죽게 됩니다. 제사장의 죽음치고는 너무 비참하고, 근데 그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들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나이가 많고 뭐한 까닭이라? 비대한 까닭이라. 이게 몸이 비대한 것도 비대한 겁니다. 그거 얘기를 묘사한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죠. 영혼이 뭐한 거예요? 영혼이 비대한 거예요. 영혼의 비계가 많이 낀 거예요. 영혼에 건강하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판단력이 흐려지고 무뎌진 거예요. 며느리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게 결론은 이 며느리 이야기에 아기가 출산하면서 결론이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거예요. 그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하나님의 궤가 떠났다. 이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비참한 전쟁과 패전과 하나님의 궤가 빼앗기고 한 집안이 몰살당하고 문제가 일어나는 이런 일들이 생겼는가? 어, 주님께서 이걸 예언하죠. 이런 사건을 예언을 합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삼 절 보면 하나님이 이런 예언을 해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에게 지금 재앙을, 저주를 선포하는 내용들입니다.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 한 사람 빼고 다 네 집안 가문이 멸망당할 거다. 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얘기. 한 사람 빼고 다 죽을 거다. 그래서 결국은 전쟁하면서 전쟁이 벌어지고 가족들이 다 이제 죽어나가게 되죠. 그리고 지난 이틀 전에 사무엘상 이십이 장 십팔 절 이십 절 요 말씀 우리가 읽어봤죠. 이게 이제 사울왕이 다윗을 쫓아가면서 다윗이 그 여기 놋, 놋 제사장 그 집에 들어가서 쉬고 그리고 거기 있는 골리앗의 검을 가지고 도망갔다는 얘기를 듣고 그 놋 제사장 집안 전체를 죽이는 내용들이에요. 근데 이게 바로 어, 이 엘리 집안의 가문입니다. 한번 볼까요? 시작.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들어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옷, 에봇을 입은 팔십오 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요 한 사람 빼고 다 죽은 거예요. 그 예언된 말씀처럼. 그래서 가문이 사라져요. 가문이 사라지는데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는가 이거예요. 이런 일들이 결, 결국은 전쟁까지 오게 되죠. 이 전쟁까지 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들이 왜 오게 되는가? 사무엘상 이 장 이십구 절에 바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십니다. 볼까요? 시작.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는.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너희들이 판단력과 가치와 사고와 의식과 삶의 자세와, 자세와 태도가 무너졌다 이 얘기예요. 제사장 역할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다 하고 있어요. 지금 문제는 뭐냐면 그, 그 자세와 태도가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자, 너, 내 아들들보다 나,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어떻게 여겨? 중히 여기, 귀히 여겼다. 이게 우상된 거죠. 하나님보다 더 중히 된 게 우상된, 제사장이 우상 숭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러면서, 그러면서 판단력이 다 흐려진 거예요. 이게 헷갈리니까. 이게 헷갈리니까 무너진 거죠. 그래서 주님이 뭐라고 하셔요? 나중에 이제 그 사무엘을 통해서 엘리 집안을 혼내실 때 뭐라고 해요? 사무엘상 삼 장 십삼 절 보면 이렇게 시작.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거 사무엘에게 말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보세요. 그가 아는 죄악. 그러니까 이 그가 누구냐면 엘리예요. 엘리가 아는 죄악이에요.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해. 지금 막 뭐 동침하고 있고 하나님의 그 제사 음식들을 그냥 맘대로 어, 맘대로 하고 있고, 이게 제사장이 아니죠. 이건 이건 타락한, 하여간 고위직이 타락하면 더 큰 문제를 만들어내게 돼요. 그걸 금하지 않았다. 엘리는 문제는 대제사장 중에 대제사장이 금하지 않았다. 이 끊어, 끊어냈어야 되는, 격리 조치해야 돼. 이걸 하지 않으니 이런 큰 문제가 발생해요. 집안, 그러니까 본인만 당하고 자녀들만 망하는 게 아니고 집안이 망하고 가문이 다 망하고 나라의 전쟁이 일어나고, 결국은 하나님이 그럼 대안이 뭐냐? 이런 시대 사사기에 영적으로 다 비대해지고 무너지고 어두워진 이 시대에 하나님의 대안은 뭐냐? 그럼 전쟁으로 다 죽이는 것만이 대안이냐? 그러니까 없애는 것만이 대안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지금 이 시궁창같이 어두워진 이 땅에서 거기서 하나님의 한 송이의 꽃을 피워내는 거예요. 한 송이의 꽃을 피워내요. 그러니까 이, 이, 이 주류, 주류적인 것들이 타락하고 무너지면 하나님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일으켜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희한하죠. 구중 궁궐들이 타락할 때 하나님 광야에서 사람을 일으켜요. 이 하나님의 방식이죠. 이게 누굴 일으키겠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이에요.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이게. 너희들이 썩어가고 있구나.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그게 누구예요? 그 집안에서 키우고 있는 사무엘이에요. 굉장히 신기하죠. 너무 놀랍죠. 다른 사람인데 그 집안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그 성전에서 일어나. 이게 사무엘이에요. 사무엘. 그래서 사무엘이 자라나면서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일으키시는가, 그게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한번 볼까요? 시작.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자, 보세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나타나시고 하나님이 말씀으로 역사해. 그러니까 사무엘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고, 사무엘의 말이, 오늘 일 절 보세요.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냐. 그러니까 사무엘의 말이 귀히 여겨. 보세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받은 사무엘이 사무엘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존귀히 여기고 경외히 여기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고이 간직하고 이걸 묵상하고 생각하고 그, 그 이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사무엘의 입을 통해서 전파되고 이 전파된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열매 맺고 역사하고 그리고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세우고 뭘 주셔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한쪽은 하나님의 말씀이 경홀히 여겨지고 하나님의 법이 엽수히 여겨지고, 한쪽은 하나님의 말씀이 경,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존귀히 여기고, 이게 명암이 쫙 갈라지는 거예요. 명암이 쫙 갈라지는 거예요. 이 전쟁을 그럼 왜 일으키시냐? 자연스러운, 인간 세계 속에서는 자연스러운데 이 전쟁을 통해 시대를 바꿔요. 누구의 시대가 가는 거예요? 엘리의 시대가 가는 거예요. 누구의 시대가 오는 거예요? 사무엘의 시대가 오는 거죠. 이 섭리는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하셔요. 인간이 하는 게 아니에요. 인간 세계 속에서 일어나는데 인간이 하는 게 아니에요. 인간이 서로서로 다투고 싸워서 전쟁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전체 그 섭리적인 면에서 보면 인간의 문제와 어려움과 고민과 이걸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진보시켜요. 하나님의 역사의 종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게 뭐냐를 알죠. 집중, 수없이 많은 일들이 오늘도 벌어질 거예요. 우리 생애 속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게 뭘까? 하나님의 말씀. 지나가는 것에 마음 쓰지 마세요. 영원한 것에 마음을 들여라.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해요. 다른 것들은 다 꽃의 영광과 같이 시절 지나면, 시간 지나면 다 사라져요. 우리 껍데기마저 사라져요. 우리 껍데기마저 사라져요. 영원할 것 같은 이 껍데기도 사라져요. 다 남는 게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에 오늘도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모세 오경에 집중해서 세계를 주름 잡았어요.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하죠. 그럼 우리는, 신약을 사는 우리는 뭐에 집중해야 될까? 아, 육십육 권 다 소중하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집중해야 될 게 있어요. 사복음서라 그랬죠. 왜 사복음서에 집중해야 돼요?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담겨져 있고 삶이 담겨져 있고 그분의 뜻이 담겨져 있고 행동이 담겨져 있고 사람들에게 어떻게 했는가가 기록되어 있고 그분의 삶의 모든 발자취와 향기들이 녹아져 있어요.
정기문 같은 거예요. 사복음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정기문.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잘 표현한 모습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이 사복음서를 가지고 원소스로 이것들을 해석한 거죠. 다음 사람들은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동일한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동일한 언어들이에요. 성경 언어들. 근데 우리도 동일한 성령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가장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원초적 복음이 뭐냐, 이 사복음서예요. 다른 것들은 다른 제자들을 거치잖아요. 바울을 거치고 마가를 거치고 어? 그 다음에 바울, 저기 베드로를 거치고 요한을 거치고 거치죠. 그 그들이 거쳐서 쓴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들이잖아요. 아니, 동, 성령으로 썼으니까 동일해요. 인정하는데 우리도 성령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기록된 이 정기문을 사복음서를 보면서 직접 그리스도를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들이파라. 그거는 그러면 나이를 초월한다. 이 영의 세계는 세월을 초과, 초월한다. 그러니까 그 영이 나에게 직접 말씀해요. 성령을 통해 예수의 이 사복음서 말씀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모습이 뭔지를 내 영에게 다 들리고 알고 깨닫는 순간 이게 영이요 양식이다. 이게 생명 양식이다. 영이 살리는 거다. 이게 살아나는 거야. 영은 이제 육은 무익하니 살리는 것은 영이니라. 영이 살리는 거야. 영이. 이 성령의 역사, 예수의 역사. 그러니까 영이 뭐냐? 예수를 아는 게 영입니다. 그러니까 인식으로 아는 게 아니에요. 영으로 아는 것. 영으로 안다는 게 뭐냐? 계속 대화하는 거예요. 계속. 누구와? 예수 그리스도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대화를 하려면 예수가 예수로 그리스도를 알아야지. 그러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가 녹아져 있는 성경을 읽고 깨닫고 묵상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나중에 뭐가 되냐면 말씀을 통해 안 이 예수가 이제 이, 이 모든 세계 속에서 말을 해. 자연을 통해 말을 하고 사건을 통해 말을 하고 사람을 통해 말을 하고 모든 곳에서 들려와요. 예수의 도가 온 세상에 가득. 그래서 아, 온 하늘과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통일되게 하려는구나. 야, 이게 골로새서의 중심 아닙니까? 예? 그리스도론, 골로새서는 그리스도론 아니, 그리스도론의 핵심이 뭐야? 온 세계가 땅에 있는 것과 하늘에 있는 것과 이 땅에 모든 녹아 있는 것들이 뭐로 통일되게 하려 하는도다? 예수로 통일. 이거를 아는 게 마지막 신앙의 절정입니다.
신앙의 절정. 그래서 찬송하리로다. 태, 창세전에 예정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뜻대로 때가 찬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시는 거룩한 은혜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세상 가운데 드러나셨으니 이 일을 증언하는 것들이, 이 일을 증언하라고 사명을 받은 것이 교회, 교회, 우리들. 그러니까 이, 이 일을 알아야죠. 이 감격이 있어야죠. 은혜가 있어요. 계속해서 이 은혜가 그리스도 안에서 드러나고 예수 안에서 드러나도록 사복음서를 열심히 읽고, 다른 성경도 소중하고 중요한데 여기서 예수를 뚫어야 된다. 그 빛으로 구약을 봐야 돼요. 여러분, 구약은 왜 구약이에요? 구약의 뜻이 뭐야? 이 단어적인 뜻이 뭐야? 구약, 오래된 약속. 신약, 새로운 약속. 뭔 약속이에요, 구약이? 그리스도가 오실 거다. 신약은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거다. 그리스도로 눈으로 구약을 봐야죠. 그럼 구약 전체가 뭔 얘기예요? 그리스도가 오실 거예요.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 아닙니까? 우리가 너무 잘 알잖아요. 근데 직접 또 구약 들어가면 이게 안 보이잖아요. 왜 안 보이냐 이거예요. 왜? 왜 안 보이냐면 안 뚫려서 그렇다. 안 뚫려서 하지. 그러니까 이 눈이, 영이, 가치가, 인식이 예수로 우리가 완전히 신앙이 조직화돼요. 완전히. 그러면 이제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보면 부터 쭉 보면 말라기까지 보면 구약 전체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렇게 말해요. 시편과 선지서와 어, 이 예언서에서 말한 게 누구에 대하여 말한 거다? 나에 대하여 말한 거다. 그런데 너희가 모세의 글도 믿지 않거들 어찌 내 말을 믿으리요. 기억나세요? 주님이 제자들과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했던 구약 전체가 나에 대해 얘기해. 그럼 그 예수의 시각으로 뭘 읽어야 돼요? 구약을 읽어야죠. 뭐 과학적 접근, 역사적 접근, 조직신학적 접근 다 좋아. 다 좋아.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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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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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좋아. 본질이 뭐냐? 본질. 구약을 보는 본질이 예수로 봐야 된다. 예수의 눈으로 봐야 되는데 이게 뚫려야지. 그러니까 그 뚫는 방법을 사복음서를 가지고 죽어라고 해라. 완전히 머리가 세포 속에 아 김일성 세뇌시키듯이, 진짜 막말로 말하면 예수로 세뇌되도록, 어? 그, 그게 제일 행복하다. 저긴 거짓과 헛된 거로 세뇌되니까 저게 멸망이고 저주죠. 안 그렇습니까? 저 멸망이고 저주죠. 그 예수로 세뇌, 예, 세뇌다는 말, 예수로 완전히 그 사랑하고 가까이하고 그, 그 말씀으로 보려고 하고 그 눈을 뜨려고 하고 그러면 이게 눈이 떠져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 이 전쟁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를 바꿔가시는데 여러분들은 오늘도 예수의 역사를 써가는 복된 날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고 이 예수를 전하시고 이 예수로 사는 어, 귀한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 이 신앙이, 이 믿음이 다음 세대들에게도 흘러가고, 그리고 우리나라 민족 주님께서 평화롭게 안정시켜 주시고 이 모든 사명을, 마지막 세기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도록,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하고 마중물 역할을 감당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각자의 기도 제목 붙들고 주여 한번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